네, 안녕하세요. 태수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충격적인 소식을 알고 왔는데요. 1.15에 벌이 추가됐어요. 일단 가보고 다이아몬드가 필요하긴 하죠. 일단 지금 일단 전 컴퓨터가 아니고 PC이기 때문에 일단 기다려주세요. 네, 들어왔어요. 일단 동굴에 좀 캐다가 왔는데 일단 제가 동굴을 캘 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기다려주세요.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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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다. 다이아 8개 있네요. 철검은 일단 철검은 우선 약탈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야지 위도를 잡고 그러는데 그리고 저는 마인크래프트 영상이 끝나면 전 나중에 변신이 됐을 겁니다. 다이아가 없었어요. 이제 소원이 3개 이루어졌. 소원 3개는 어떤 걸로 할까요? 일단 그렇게 그냥 소원하면 되나요? 소원이 다 됐어요. 이제 소원은 빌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가고 작업대에서 너무 많이 찾는데 상자 좀 만듭시다. 상자, 상자, 상자야. 이거 만들었고 놓자. 됐어.
아, 뭐야, 한 개가 부족. 안 돼. 경험치 6이 됐어요. 엔더 드래곤 잡으려면 일단 집을 오늘의 컨텐츠는 똥 집을 만들 거예요. 랄라랄라랄라. 오늘은 집을 만들 건데 일단 제가 어디를 가느냐 가보면 알 것. 사탕수수다. 사탕수수 캐고 올게요. 또 채장도 만들어야 하는데 다른 나무 없어요? 아니, 바지 무서워. 여기를 표시해주고 여기 표시. 표시. 일단 어디로 가야 되는지 볼게요. 와, 도착했다. 됐고 이제 캐면 돼요. 곡괭이로 잘 안 캐지네. 집을 만들려면 참나무 목재가 필요해요. 딱 참나무 목재. 집을 아주 쉽게 집을 짓는 법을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렇게 하면 진짜 쉽더라고요. 일단 제가 나무 좀 다 캐고 올게요. 짠, 됐고 이제 이것도 만들었어요. 이것도 캐왔으니까 일단 가는 김에 이것 좀 만들었어요. 그 옆에 있는 일단 나무가 필요해요. 일단 아, 이거 아닌가? 이거를 아니고, 아, 이거 하나 버려야 되는데 책장은 버릴 수 없고 일단 책은 뭘 버릴지 선택하고 올게요. 아, 계속 편집하는데. 네, 버렸고요. 일단 두 개밖에 못 버렸어요. 돌 64개랑 돌 64개를 버렸어요. 자, 이제 동굴로 들어갈 시간입니다. 뭐야, 동굴이 아니네. 이제 집을 만들 시간이 됐어요. 일단 저는 이것처럼 지은 게 목표거든요. 일단은 거기에 가요. 잠깐만요. 뭐 얻은 것 같거든요. 저것들 또 얻었어요. 저것들을 얻었. 와, 아침이다. 아우, 잠아. 자. 그렇게 잠았으니까 쉬고 쉬고 쉬고. 저는 동굴 옆에 지을 거예요. 집을 여기에 지을 건데 일단 흙을 여기 있는 건 다 일단 처리해주고 일단 나무를 채워줘요. 일단 기다려요. 아, 맞다. 그거 꿀벌이 있다고 하는데 크리에이티브 써서 일단 꿀벌 좀 꿀벌이 어디더라? 벌집. 벌집이 있네요. 일단 벌이었어요. 꿀벌이 아니라. 이거하고 이거하고 바꾸고 알하고 다이아몬드하고 똑같네요.
저도 꿀벌이요. 오케이. 꿀벌 무서운데 일단 꿀벌 탁 때리면 좀 빨갛다고 말했어요. 그거를 건드리면 그거 독이 나와가지고 그거 죽어요. 일단 여기에 일단 다리보도 끼고 먼저 끼고 일단 갑옷은 일단 이거 두 개만 있었으면 됐는데 일단 크리에이티브 풀고 오늘 집을 만들지는 못하네요. 일단 여기서 풀게 있어요. 이게 어디 있지? 없어요, 사실. 맞다, 나 자리 없지. 무서워요. 아니, 겁나 무서운데. 일단 벌은 버려야 되고. 아, 내가 빠지면 안 돼. 여기에 버렸어요. 갈게요, 룰루랄라. 아, 오늘은 옆에 가봅시다. 아, 물을 만들어야 하는데, 달고기. 아, 뭐야, 또. 저희 동굴에는 흙이 진짜 많네요. 곡괭이가 어둡네. 아휴. 그만 나와.
겁나 빨리 캐. 아, 흙이 잘 안 캐지. 아, 공간 없나 보다. 농사도 지어야 하고, 아, 일단 이것도 필요하니까 사탕수수. 종이 어떻게 만들었지? 아, 뭐야? 뭐, 어떻게 만들었죠? 짠. 차근차근 자격. 네. 부시딸! 나는 부시딸을 획득했다. 일단 상자에 가고, 일단 가고 옆에 거에 가봅시다. 아니, 뭐야, 왜 옆으로 가는 거야? 옆으로 가가지고 옆으로 가는 거냐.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보자. 어? 바로 캤네요. 아, 우와. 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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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 저번 진짜 많이 캤나 보네요. 뭐야. 이제 끝이에요. 아마도. 진짜 많이 나오는 거는 이게 최고 기록일걸요? 일단 제가 다이아나 13개 만들었으니까 다이아몬드 갑옷 풀 세트 만들고 내구성도 풀 세트 만듭시다. 일단. 여기는 집을 안 가도 되니까 일단 벌은 아직도 일단 갑옷에서 짠, 짠.
이거는 필요할 수 있으니까 일단 상자를 만듭시다. 일단 상자는 상자 주세요. 아니, 상자. 어떤 걸 버릴까요? 철개 완성됐고, 저번에 한 거 까먹었어요. 이것은 이제 비우나 보는데. 상자도 만들었다. 저는 여기 정리를 일단 해볼게요. 일단 여기는 강석들 넣을까요? 일단 여기는 강석들 넣을게요. 강석 다이아몬드. 일단 이거는 20일 계속 기다려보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지금 다른 시간에도 만들 수 있는지 볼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